고등학생이 되었다. 첫 등교의 설렘은 잠시뿐이었고 설렘과 함께 찾아온 것은 중압감이었다. 친구들의 웃음소리 속에서도 부담감이 느껴지는 듯했다. 그렇게 시험이 일상이 되어버린 현실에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도 모른 채 난 그저 공부할 뿐이었고 좌절할 뿐이었다. 나는 누구인가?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? 하지만 두정고는 달랐다. 이제 난 예전의 내가 아니다. 이제는 두정고에서 많은 걸 배웠기 때문이다. 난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하였고 그런 배움으로부터 내 꿈을 찾을 수 있었다. 이제 나에게 생긴 이 목표가 간절해졌다. 하고 싶어졌다. 어둠 속에 숨겨진 날 발견해주고 비춰준 그곳. 희망을 현실로 이끌어준 곳. 바로 두정고다.